저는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나오는 상태에서 감속을 하면서 정지를 하고 있었고, 킥보드 분은 저기 초록색 선에서부터 벌써 넘어져서 내려오고 계셨어요. 당황스럽고 나 때문인가? 그래도 혹시나 일이 있으면 연락을 달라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이제 수술해야 된다더라 이렇게 연락 와서 저는 이게 성립이 잘 안 돼서 대인 접수가 힘들 것 같다고 이렇게 연락했는데 다음날 경찰서에서 사건 접수하러 오셨다고 연락이 오신 거예요. 서행하면서 심지어 감속까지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laughs> 과실 잡아버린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고.
상대방은 제보자 차량을 보고 넘어졌기 때문에 제보자에게도 일부 책임이 있다는 입장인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사고 장소는 교차로인데 제보자 차량과 같이 상시 차량들이 진행하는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전동 킥보드 운전자는 서행하면서 주의를 다해야 되는데 다하지 못한 부분이 이번 사고의 결정적 원인입니다. 반면에 제보자는 교통법규 위반 없이 서행운전했었고 일시정지까지 했습니다. 또 전동 킥보드와 상당한 거리를 두고 있었고 부딪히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당연히 상대방 과실 백 퍼센트, 제보자 무과실로 평가됩니다. 비접촉 사고에서 중요한 것은 운전자에게 과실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합니다. 운전자가 주요 교통법규를 준수했는지, 또 피해자와 다친 부분에 있어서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지, 또 이러한 사고를 예상할 수 있는지 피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과실 유무가 결정이 됩니다.